자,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. 오늘은 맵별 1tier 요원들을 한번 알아보는 걸로 최고의 그 맵에 맞는 좋은 요원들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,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맵은 이제 로터스, 바인드, 브리즈, 선셋 이렇게 해가지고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첫 번째로 로터스부터 하죠. 로터스 일단 굉장히 돌리고 돌리고 맵에 공격이 유리한 맵이죠. 이제 로터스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A main 싸움을 굉장히 많이 하잖아요. 그죠? 자, 오멘 같은 경우에는 뭐 망상을 까가지고 메인 주도권을 가져온다던가, 수비는 거의 이런 느낌으로 하죠, 많이. 일단은 연막부터 할게요. 연막부터 따지자면 이제 로터스에서 연막 1tier는 이제 오멘이 1tier가 아닌가 싶습니다. 뭐 다른 연막들도 나쁘진 않긴 해요. 근데 이 맵의 특성상 연막을 일단 빠르게 하나 치고 한 곳을 일단 틀어막고 빠르게 빠르게 돌릴 때 이제 또 연막 백업이 돼야 되는데, 솔직히 브림스톤 같은 경우에는 백업이 안 되잖아. 연막 사정거리가 좀 짧아가지고 백업이 안 되고, 그래서 이제 브림 같은 경우는 뭐 F, 진짜 완전 쓰레기여가지고 F는 아니고 안 좋으니까 F. 그리고 이제 바이퍼는 근데 웬만하면 원연막으로 쓰진 않고 투연막으로 기용하긴 한데, 투연막일 때는 상당히 좋아. 예를 들어서 뭐 공격할 때도 그렇고, 바이퍼 같은 경우에도 뭐 장막 깔아 놔가지고 독성 구체 여기다 깔아 놔가지고 이제 lurking하는 이제 캐릭터로 이렇게 막 쓸 수 있고, 그리고 뭐 수비 때도 좋아. 수비 때도 뭐 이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, 장막 이렇게 깔아가지고 C retake 장막, 이제 수비가 와가지고 이거 장막 세우고 뭐 여기만 봐도 되고 여기만 봐도 되고 다 치약 데미지 들어가니까 상당히 들어가기 껄끄럽거든요 이게. 뭐 바이퍼도 사용하긴 한데 투연막일 때 굉장히 좋지 원연막으로는 쓰지 않는다. 웬만하면 투연막일 때는 좋으니까 그래도 B로 해놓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아스트라. 아스트라 굉장히 많이 나오죠. 아스트라 프로 경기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, 근데 얘는 거의 프로 경기 나올 때 투연막으로 나와. 아스트라도 뭐 즉각적인 연막 세팅이 가능하니까 얘도 뭐 one way 여기다가 가능하고, 뭐 설치할 때 끌당 해가지고 뭐 해체 플레이도 가능하죠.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좋긴 한데 원연막일 때는 오멘보다는 그 파워가 안 나오는 것 같아. 오멘 다음으로 굉장히 좋기 때문에 A에다 하겠습니다. 감시자 라인 한번 해볼까? 저는 근데 여기 킬조이가 1tier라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이제 궁 범위가 장난 아니기 때문에. 그래서 얘가 1tier가 아닌가 싶습니다. 그냥 포탑도 그렇고 뒤치기도 보기가 쉬워요, 킬조이가. 그래서 킬조이는 S. 체임버도 근데 여기선 좋다고 생각하는데, 근데 얘는 좀 논외야. 이 친구는 그 사용자가 굉장히 잘해야 돼요. 이 체임버 플레이어가 코리안 예이 정도 급이 아니면 얘는 쓰면 안 된다. 애매한 B에 두겠습니다. 아, 사이퍼도 저는 킬조이보단 좋다고, 킬조이 다음으로 좋다고 생각은 해요. 근데 트랩이 좀 잘 깨져서 문제지. 이 친구도 뭐 러시 오면 뭐 뒤에다가 트랩 깔고 하면 나쁘지 않긴 한데 킬조이보다는 별로다. A.
자, 엔트리 한번 볼까요? 엔트리. 레이즈. 와, 레이즈 개사기죠. 그냥 뭘 해도 그냥 수비 때 수비 여기 있어. 그냥 몰리 까가지고 여기 그냥 먹을 수 있고, 뭐 사이트 먹혔어. 그냥 몰리 까가지고 서울 한번 지원할 수 있고. 그냥 레이즈는 개사기예요. 여기서 신입니다. 그냥 할 줄 알면 그냥 tier를 올리고 싶다 하면 그냥 하세요. 얘는 그냥 너무 좋아요. 아, 근데 저 일단 논외로 그냥 레이나는 그냥 항상 C등급 하겠습니다. 얘는 그냥 플레이어가 잘하면 S, 플레이어 못하면 F. 그냥 딱 중간이에요. 그래서 그냥 얘는 그냥 여기다 고정하겠습니다. Z도 한번 보겠습니다. Z. 아, Z도 여기서 굉장히 좋아요. 대시각도 많고, 뭐 여기서 대시 쓰고 여기 들어가 준다던가, 수비 입장에서 대시 써가지고 여기까지 붙어준다던가, 뭐 사이트 들어갈 때 대시, 사이트 들어갈 때 대시. 얘는 그냥 대시가 없어지지 않는 이상 부동의 1tier. 예, 부동의 1tier예요. 부동의 1tier. 그냥 사기예요. 그냥 사기. 아, 그리고 척후대 남았구나. 아유, 척후대도 남았네. 아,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. 그냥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. KO 솔직히 여기서 value 높지 않습니다. 그냥 D급. 그냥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C, 소바는 한 C등급. 얘하고 똑같아요. 그냥 그렇게 막 좋은지 모르겠어. 다른 요원들에 비해서. 게코가 아마 B 정도 되지 않을까. 게코는 근데 메인 플래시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깨지면 메인 척후대로 쓰기는 참 약간 부족한 방면이 많아요. 그래서 게코는 좀 별로지 않은가. 그리고 A tier에는 페이드. 페이드 뭐 구체 같은 거 막 던져가지고 뭐 여기다 던져서 또 위치 다 찍을 수 있고, 여기 위에도 던져서 다 찍을 수 있고, 나쁘지 않은데 나머지가 너무 사기야. 나머지 스카이 브리치가 개사기입니다. 브리치 같은 경우는 그냥 다 아시죠? 뭐 진탕 까가지고 여기 먹을 수도 있고, 반대로 수비 입장에서 진탕 까가지고 아예 못 나오기도 할 수 있고 이렇게. 그래서 브리치가 너무 사기지 않나. 그리고 스카이도 사기야. 스카이도 서치 능력이 장난 아니에요. 얘도 그냥 여기다 매 날려가지고 A 저기 있는지 없는지 서치. 아, 여기 C 가서도 그냥 뭐 매 여기 날려서 있는지 없는지 서치하고 push하고. 얘는 그냥 플래시 체크가 너무 사기야. 그냥 뺑도 가능한데 위치도 찍혀. 그리고 heal도 있어. 드론도 있어. 궁도 또 드론이야. 이거 말도 안 돼. 그냥 얘는 척후대로서 너무 사기입니다. 그냥 너무 사기예요. 다른 요원에 비해서. 그래서 브리치랑 스카이가 1tier가 아닌가. 그래서 뭐 내가 생각하기에 이제 로터스에서 베스트 조합은 오멘, 레이즈, 스카이, 브리치, 그다음에 킬조이. 와, 야 근데 조합만 봐도 그냥 숨이 탁 막힌다. 야 어떻게 뚫을 건데 이거. 로터스에서 베스트는 얘네가 아닌가 싶습니다. 바인드 한번 해볼게요. 자, KUF 저리 가시고, 그리고 세이지도 가세요. 자, 데드록도 안 좋아요. 얘는 그냥 모든 map에서 좋은지 모르겠음. 체임버 한번 볼게요. 체임버. 체임버 근데 바인드에서 많이 나와. 근데 얘가 좋은 이유는 여기 사이퍼 말고 킬조이도 별로 안 좋기 때문에. 얘가 좋은 이유는 그냥 킬조이가 안 좋아서임. 킬조이를 쓰기는 또 이 map에서 킬조이가 또 안 좋아. 궁 value가 너무 낮아. A 공격 때 어디다 쓸 거야 궁을. 여기까지 들어가야 되지.
여기까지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다는 보장이 있나? 그렇다고 여기서 쉽게 깨질 가능성, 쉽게 깨질 수도 있고. 그래서 뭐 체임버가 많이 쓰이는 이유는 킬조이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쓰인다. 그래서 이거 받고 하버 이 친구도 나쁘지 않은데 투연막 아니면 쓰기 참 애매한 포지션이라 그래서 얘도 C에 두겠습니다. 자, 브림스톤 갈게요. 브림스톤 얘는 그냥 사기예요. 연막 여기서는 이렇게 다 가질 수 있고 각불로 이제 몰리 플레이 가능하고, 그리고 궁 범위가 딱 좋아. 여기 사이트 먹기 참 좋아. 그냥 얘는 좋아요. 그냥 얘는 쓰세요. 그냥 너무 좋습니다, 스킬 자체가. 자, 그리고 레이즈도 그냥 레이즈는 내가 생각하기엔 브리즈 빼고 그냥 다 사기인 것 같아. 숏에서 드론 까고 온다. 수비 입장에서 여기다 몰리 까서 그냥 드론 바로 없애버리고, 그리고 Q도 그냥 까가지고 못하게 할 수 있고, 그냥 얘는 개사기예요. 얘는 그냥 너무 사기입니다. 그냥 쓰세요. 얘는 너무 좋아요. 그냥 스카이도 일단 S급에 사기도 올릴게요. 그냥 플래시 체크, 상대 위치 있음. 시작하자마자 여기 클리어, 여기 클리어를 시킬 수 있다. 개사기 요원. 얘는 그냥 사이드 조절이 가능함 혼자서. 아 근데 하면 할수록 이거 제트 설명해야 되나 싶네. 제트 그냥 사기야. 연막 대시 그냥 끝임. 그냥 그 자체임 그냥. 그리고 대시로 한번 무리한 try 한번 할 수 있음. 그냥 얘는 그냥 좋아요. 사이퍼도 여기서 사기다. 공격 입장에서 함부로 막 팔 수 없는, 괜히 막 들어갔다가 트랩 걸려서 죽을 것 같은 느낌. 바인드에서는 얘가 1tier가 아닐까 싶어요. 이상적인 조합. 브림, 레이즈, 스카이, 사이퍼, 제트. 아, 제트 혹은 바이퍼. 이게 제일 사기 조합이 아닐까 싶습니다. 다음은 브리즈. 자, 브리즈는 근데 안 좋은 요원들이 딱 정해져 있어. 그냥 바로바로 갈게요.
Listen.